광고계의 역대급 아이콘으로 떠오른 송중기 씨의 위상은 중국에서 더 뜨겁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 송중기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최근 송중기 씨가 중국 내 화장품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특히 화제가 된 것은 송중기 씨의 중국 광고 개런티. 중국 관계자에 따르면 송중기 씨가 2년간 광고 모델로 활동하는 조건으로 받은 개런티는 무려 40억 원. 이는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김수현, 이민호 씨의 몸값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으로 역대 한류 스타의 몸값 중 최고액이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했고요.
신한류 스타의 위엄을 제대로 증명하고 있는 송중기 씨. 이에 힘입어 드라마 제작사 측은 태양의 후예의 중국 안방극장 방송을 위해 현지 방송국과 협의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태양의 후예가 중국 안방극장까지 뒤흔들며 신드롬을 이어갈 경우 예상되는 송중기 씨의 드라마 출연료는 무려 175억 원. 드라마와 광고로 500억 원을 벌어들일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